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 인터뷰 화제인 김주영입니다. 올해 주식시장을 강타한 테마는 인공지능입니다. 챗GPT가 쏘아올린 공은 인공지능 관련주로 불붙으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았는데요. 그런데 투자에 인공지능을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파워 인터뷰 화제인에선 알파로직 김현욱 대표를 모시고 사업 계획에 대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먼저 시청자들을 위해서 알파로직이 어떤 회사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 인공지능으로 투자자의 성공을 돕는 알파로직 대표 김현욱입니다. 알파로직의 핵심 브랜드인 차트메이커는 독자적인 차세대 AI 알고리즘 디얼스를 개발하여 언론사, 증권사, 운용사들과 함께 B2B, B2B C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네, 국내 최초이자 유일하게 마켓 타이밍 알고리즘을 연구해서 상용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마켓 타이밍 알고리즘 어떤 의미인가요?
전 마켓 타이밍, 즉 금융시장의 상승과 하락을 예측하고 경제 변수, 그 투자 자산 분별, 그리고 개별 종목까지 마켓 타이밍을 연산하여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하는 방식입니다.
네.
알파로직의 차트메이커 기술은 차트의 유형이나 기업의 재무제표만으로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금융시장은 매일 연속적으로 변화하고 한치 앞을 예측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historical data, 즉 과거의 데이터만으로는 기술적 완성도를 구현할 수 없습니다.
네.
마켓 타이밍 알고리즘은 금융시장의 변화의 흐름을 AI 기술로 분석하여 투자 진입과 청산 시기를 알려주고 곧 다가올 주목해야 하는 산업이나 테마를 추출합니다. 그 주기별로 종목을 추출하고 주기 간의 관계 분석을 통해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rebalancing까지 가능하게 합니다.
네. 네.
최적의 매수뿐 아니라 매도 타이밍까지 알 수 있다는 점이 흥미로운데요. 2019년에서 2020년에 마켓 타이밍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세 번의 실패를 거듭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 기간에 혹시 어떤 시행착오를 겪진 않으셨는지요?
저 마켓 타이밍 알고리즘은 단순 보조 지표의 조합이나 그 실시간 시그널의 포착으로는 개발 로직으로는 제작이 불가능했습니다.
네.
그 금융시장에 숙련된 경험이나 그 통찰력을 필요했기 때문에 그 당시 인공지능 분야의 IT 기획자들이나 개발자들은 그 접근해 보지 않았던 방식이었고요.
네.
그래서 개발 기획 또한 복잡하고 방대하여 초기 흥미를 가지고 접근했던 개발자들이 중도 포기하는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차트메이커 엔진을 초기 모델링하는 과정에서도 원하는 데이터 값을 도출하기 위하여 연산 과정의 시간들이 4시간이나 걸렸기 때문에 고도화된 기술과 기능 등을 최적화하는 단계까지 상용화하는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소요됐습니다.
네. 이렇게 힘든 과정을 이겨내고 마침내 개발에 성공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어디에 있다고 봐야 될까요?
실패를 거듭할수록 개발 기술 방향이 더욱 유의미하고 점진적으로 임계치에 다가갈수록 성공의 가능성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창업 전 7년 동안 외국계 투자은행에서 발행시장의 투자 금융 업무를 수행했는데요.
네.
그때 기업의 본질 가치에 대한 투자 경험은 시장에 참여하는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수용하는 가격과 괴리가 크며 그 괴리의 정도가 투자의 기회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본질 가치에 더해지는 대중적인 심리적인 행동에 기인한 가격과 거래량, 이것만이 시장에 주는 순수한 데이터이며 연속적으로 변하는 그 데이터들은 그 난수처럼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법칙은 존재한다는 것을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검증하였습니다.
네. 네.
그 예측과 정의가 불가능한 것 같은 금융시장을 도식화하여 개인 투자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에게나 주어진 한정된 시간 내에 지금 집중해야 하는 정보가 무엇인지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이번엔 알파로직의 주요 사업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켓 타이밍 알고리즘 디얼스의 매도와 매수 타이밍의 정확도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합니다.
그 마켓 타이밍으로 하면 보통 매매 정확도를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사실 타이밍의 정확도보다는 실제 서비스 유형별로, 그다음에 투자자의 간극을 좁히는 것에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서비스 유형별로 아니면 투자자 유형별로 목표가 다르고 개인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통계적 결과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저희 보편적 통계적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그 시장을 연계하는 알고리즘으로 수치를 매기자면 최소 5% 수익률, 승률은 75%를 넘고요.
와.
시장과 무관하게 적응하였을 때는 55%에서 65%의 승률의 보편적인 결과를 도출하고 있습니다.
네.
즉, 개별 종목의 선정도 중요하지만 투자를 시작하는 시기가 매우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디얼스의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한 금융투자 앱이 차트메이커인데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현재 서비스하는 차트메이커 앱은 증권정보의 컨텐츠성보다는 금융투자 엔진의 정보를 시각화하는 방식으로 구현하였습니다.
네.
현재 엔진에서 제공하는 단기, 중기 등의 시장 매매 방향성 전략과 buy cluster를 데이터 마이닝하여 선행 업종의 테마를 제시하는 마켓 트렌드, 그다음에 고객 투자 성향에 맞는 단기 매매 종목, 그다음에 마켓 트렌드를 추종하는 선매집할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저평가된 종목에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최적의 매수 시점을 제시해주고 있어 기술적인 가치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완성도를 갖추어 투자의 소모적인 시간을, 낭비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투자자는 매일 저희 차트메이커를 통해서 24시간 투자 가능한 종목을 검색하고 투자자들의 관심 종목에 대하여 추적과 푸시 기능을 통해서 알람을 받고 앱에서 개인이 사용하는 증권사 MTS로도 연결되어 즉시 AI 가이드에 따라 투자 전략을 실행 가능하게 합니다.
네. 투자를 할 때 그 투자자 유형과 투자의 시기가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보니까 차트 메이커가 2021년 하락장에서도 우수한 수익률, 그러니까 3%대 수익률을 유지했는데 그 비결이 궁금합니다. 아울러 차트 메이커의 올해 수익률 현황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 기술은 시장지수 알고리즘으로 위험관리 모델이 작동하게 되면요.
네.
이익 보존 전략이 실행되어 기존의 수익을 보존하고 그다음 매수 자제 또는 짧은 손절가로 전환되어 실행되는 것이 큰 하락장에서는 위험관리에 가장 유효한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네.
결국 훌륭한 AI 기술이란 건 시장이 변함에 따라서 기술의 보편적 우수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네.
올해 5월 8일부터 시작된 21차 코스콤 로보어드바이저 테스트에서도 현재 국내 주식형 차트메이커 알고리즘이 월 하락장에서 주간 포트폴리오 수익률 6.7%까지 최고 수익률 기록하면서 1, 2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네.
저희도 시기적으로 금융시장이 좋을 때 더 좋은 수익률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은 큰데 항상 하락장에서 테스트를 시작하게 돼서 아쉽습니다만 오히려 시장에서 위험관리가 잘 되고 있는 결과를 긍정적으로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굉장히 흥미로운 사업 모델인데 차트메이커를 이용하는 이용자 수는 얼마나 되는지요?
저희가 서비스를 시작한 지는 불과 4개월이 조금 넘었는데요.
네.
회원 가입자 수는 4,000명을 넘고 있습니다.
네.
아직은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차트메이커를 이용해 보신 고객들로부터 차트메이커의 엔진이 주는 정보에 관한 정확도와 정확도를 통해 높은 신뢰도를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특히 주식 경력이 많으신 투자자들로부터 투자자분들을 중심으로 차트메이커를 분석하는 매니아층이 형성돼 가고 있습니다.
네. 차트메이커 엔진을 통해서 구현 가능한 기술이 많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기술을 주로 계획하고 계신가요?
차트메이커 투자 엔진이 금융시장의 흐름의 변화를 매일 분석하면서 주는 정보는 다양한 기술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네.
종목의 개별 이력제를 통해 금융시장 환경에서 가장 우수한 historical 수익률 데이터 통계를 확인하여 투자 종목을 선별하게 해주고 비중 또한 비중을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을 가능하게 합니다.
네.
그리고 AI 리포트는 재무정보 업데이트 시 상장사 전 종목의 회사 정보를 취합하여 one page로 투자자들은 확인할 수 있으며 보여지는 숫자만으로는 확인할 수 없는 재무제표의 숨은 정보들을 분석하게 하는 AI 리포트 생성 기술입니다.
네.
그리고 포트폴리오 교체 기술은 현재 보유 중인 고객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시 재구성해주는 기술로서 개별 종목의 종목 진단을 넘어서 계좌 전체를 인공지능을 통해 투자 자문을 가능하게 합니다.
네.
차트메이커 선행 마켓 트렌드를 추종하는 기술과 개별 종목의 마켓 타이밍을 선별하는 기술의 융합으로 개발된 차트메이커 인덱스 상품은 산업이나 고객들이 테마만 선정하게 되면 바스켓으로 구성하던 개별 종목들이 자동 편입, 그 편출되어 개별 타이밍에 투자되는 기술로서 초개인화 ETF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기술입니다.
네. 이번에는 알파로직의 비전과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로보 어드바이저 시장이 급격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로보 어드바이저 시장의 규모와 전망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코스콤 통계에 따르면 2017년 8월 116억에 불과했으나 올해 4월 기준 1,800억 규모로 6년 새 160배 성장했습니다.
네. 네.
공모펀드 규모가 200조임을 감안하면 앞으로 더욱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 코스콤 데이터는 정부 제공형은 미포함된 규모이므로 실제 국내 로보어드바이저 시장 규모는 2025년 약 30조 원 정도로 추산됩니다.
네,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는군요. 이렇듯 시장 전망이 좋게 분석이 되면서 많은 기업들이 로보 어드바이저 시장에 뛰어들었는데요. 그중에서도 알파로직만의 차별화된 경쟁력은 뭐라고 보고 계신지요?
일단 차별화된 경쟁력은 독자적인 AI 마켓 타이밍 엔진 차트메이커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네.
이 AI 금융투자 핵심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은 국내 한국 시장을 넘어서 글로벌 시장을 향해 가는 경쟁 우위를 가지게 됩니다.
네.
그 다양한 금융자산들을 이용해서 은행, 증권, 보험, 운용사들과 함께 공동 개발할 수 있는 상품 라인업이 매우 용이하다는 것입니다.
네.
금융회사 및 운용사들 또한 차트메이커를 통해 고도의 기술에 관한 진입장벽을 저비용으로 낮출 수 있어 알파로직과 같이 하는 파트너사들과 함께 AI 로보어드바이저의 대중화를 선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중 가장 핵심적인 차별화는 차트메이커 금융투자 엔진의 AI 기술은 one-way 방식이 아니라 챗GPT와 같이 사용자의 투자 숙련도와 환경에 따라 넓은 활용성과 무궁무진한 투자의 성공 가능성의 기회를 열어준다는 점입니다.
앞으로의 사업 계획과 관련해서 투자 일임형 서비스 외에 운용사와 B2B 서비스도 염두에 두고 계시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내용이 궁금합니다.
저희는 B2C뿐만 아니라 B2B 시장에서도 저희 차트메이커 엔진 기술을 많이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운용사와는 운용사와의 고유한 투자 철학이나 운용 전략을 저희 마켓 타이밍 차트메이커 엔진과 함께 결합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그 일임형 상품들을 다양한 고객과의 접점이 지금 한 단계 멀어져 있는 운용사들을 저희 차트메이커 엔진과 결합하여 대중과 가까워지는 다양한 상품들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많은 증권회사의 PB 시장들이 많이 축소되고 있는데요.
네.
저희는 주로 강점을 두고 있는 게 그 PB 시장의 활성화를 두고 있습니다. 저희는 PB 시장의 관리자들이 저희 AI 엔진을 통해서 고객들에게 더 높은 수준의 PB 자문을 가능하게 PB들과 협업하여 그 시장을 다시 확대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투자 유치 계획과 목표, 앞으로 비전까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현재 알파로직은 프리시리즈 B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그 혁신금융기업 선정을 위한 수요조사 신청을 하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저희 회사는 기술적으로 더욱 진보하고 대중적으로 발빠르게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네.
차트메이커 엔진은 기술의 시작부터 글로벌 시장을 염두에 두고 기획하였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거래소 시장과 상품군에 적용 가능한 기술로 설계된 AI 금융투자 엔진입니다.
네.
대한민국은 한반도의 지리적 한계를 넘어 무형기술 또는 컨텐츠 산업을 중심으로 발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금융 또한 대한민국이 한 걸음 더 발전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연구하여 독자적으로 보유한 인공지능 금융기술을 통해 글로벌 시장을 대상으로 대한민국의 금융회사와 개인 투자자와 함께 성장하는 기업이 되는 것이 알파로직의 비전입니다. 마지막으로 알파로직의 비전을 높이 평가해 주시고 함께 응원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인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